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빠 나잖아요.
뭐 엣지님인 줄 알았네?
뭐가 엣지님이에요.
안녕하세요, 엣지예요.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아이, 무슨 엣지예요, 오빠.
그럼 수박 보세요. 시작!
안녕히 계세요.
아, 이 목소리가 처음에 약간, 아니, 예. 약간 엣지님이랑 비슷해가지고, 목소리 좋아서, 아이씨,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마지막 분인데, 또 이렇게 또, 어떤 거 또 이게 뭐 이제 전화를 또 이렇게 또, 원하셔가지고 전화드려. 우리 또 스캐녀, 스카이캐슬요. 아, 또 그, 유튜브에서 아주 그, 조회수가 조금 높았어요.
아, 정말.
예.
아, 그래요? 아, 나 민망해가지고 못 보겠더라고.
네네, 한 500 정도, 이제 500명 정도 받더라고. 예. 아, 네네. 아, 오랜만입니다. 우리 또 스카이 대학교에 다니고 있는 우리 스캐녀. 어떤 것 때문에 전화 주셨죠?
아니, 오빠 방송을 이렇게 계속 보다 보니까 나 의문점이 하나 들었어요.
그건 정말 궁금하다. 어떤 의문점이죠?
그러니까 오빠가 너무 노래도 잘하고 잘생기고 막 그런데 왜 여자친구가 없을까?
네? 네.
<laughs> 너무 슬프잖아.
뭐 놀리려고 전화한 거예요? <laughs> 아니, 전 아예서 저 집중해서 또 저 들었는데, 아유, 극딜을 갑자기 극딜을 해버리네. 아, 왜요? 왜 불만이에요? 그래서? 가슴 시린 이야기를 하네. 뼈를 너 본 브로큰이네.
그래,
네? 뭐라고요?
내가 해줄까 싶어서.
아, 뭐 해줄까 싶어서요?
여자친구.
아, 혹시
안녕하세요.
몰카야? 아, 또 이렇게 이야기하고 또! 칵테일! 그리고 갑자기 또 뜨거시 수박 보세요! 와, 이거 아니야! 이거, 이쇼.
야, 그거 몰라서 물어보는 거야, 진짜.
왜, 저는 근데 진짜 진지하게 너무 빨리 만나고 싶긴 한데, 저를 맞춰줄 사람이 없어요.
근데 여자가 없어요?
그거야. 진짜 다른 거 다 떠나서, 그거에 막 제가 봐봐요. 이걸 생각해보세요, 한번. 원래 평균적인 연애는 어떻게 해? 평균적인 연애는.
일단 나가야지.
그쵸? 근데 나가서 뭐, 일단 진짜 그 기본적인 카페 가서 카페 모카, 아메리카, 아아 먹고, 아아 먹은 다음에, 카페 갔다가 이제 영화 예약해 놓은 거 영화 봤다가, 그 영화관 밑에 있는 오락실에서 이제 오락하면서 약간 서로 이제 아양 떨다가, 이제 그러다가 이제 영화를 보고, 영화 보고 나서 딱 나와가지고 뭐 간단하게 뭐 술 한잔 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뭐 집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서로 이제 이제 뭐, 아무튼 이제 그런 연애를 해야 되는데 저는 이제 일단 밖에를 못 나가요.
남자는 술 먹다.
그리고 술 먹을 때도 남자랑 술 먹죠, 오빠.
아니요? 티버 누나는 여잔데?
근데 왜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그러고 또 이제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일단 나는 밖에를 못 나가잖아. 밖에를 일단 못 나가고 그리고 또 시간도 다르지.
예.
왜냐, 평균적인 사람들은 이제 뭐 일을 하거나 학교를 다니면 몇 시부터 몇 시까지 <laughs> 티버 누나 거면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뭐 늦어도 8시 정도에는 이제 집에 들어오잖아. 맞죠?
응.
하지만 나는 7시에 일어나.
응.
그러면 7시 이제 원래 평균적인 사람들은 8시부터 이제 집에 들어와서 뭐 개인적인 개인 정비를 하는, 개인 정비는 군대이구나. 개인 이제 그런 막 그런 자유를 즐기는데 저는 8시 반에는 방송을 켜야 되고 방송을 켜서 이제 그 새벽 2시까지 저는 따로 뭐 연락을 한다거나 그런 걸 못 하죠.
응. 아휴,
근데 이거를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이 없어요. 사실 처음에는 사실 다 뭐 그래요, 뭐 이해해 줄게 이렇게 하는데 이해해 주기가 이게 쉽지가 않은, 일단 상황 자체가 이해해 주기가 쉽지 않죠. 왜냐면 내가 아침에 거의 아침에 이제 사람들이 일어나는 시간에 이제 잔단 말이에요. 아침 거의 저는 오늘도 7시에 잤단 말이야. 아침 7시에 자서 뭐, 4시나 5시 정도 일어나면, 네, 처음이야, 맞아. 봐봐. 처음이야, 진짜. 남자친구, 나 남자친구 있어, 남자친구 있어. 그러는데 진짜 남자친구 사귀었는데도 외롭고 약간 이런 마음이 들 거란 말이지. 이게 아무리 내가 잘해줘도.
그냥 동거를 해야 되겠네.
응?
그냥 동거를 해야 되겠네. 안 되겠네.
또 어디 사니?
<laughs>
아이, 자식이, 씨. 어디 사는데? 그래서, 이씨.
서울.
아, 이거 아주 이 친구가 역시 그 외국에서 생활하던 오던 친구라 틀리네. 마인드 자체가
서울 <laughs>
역시 저돌적인 친구.
그럼 되잖아.
어떻게 약간 들소 같은 마인드가 있네.
동거를 하면 같이.
약간 코뿔소 같은 친구네, 이 친구.
아니, 그러면 되잖아요.
오, 롱거 좋죠. 롱거는 이제 결혼하기 직전에 저는 진짜 웬만하면 하라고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뭐 이제 아무튼.
그래요. 그럼 같이 자고 같이 일어나고 얼마나 좋아. 아, 너무 중간만에 생각했나, 내가?
아니, 좋지! 씨, 같이 자고 같이 일어나면 참, 청소도 해주고, 씨, 좋지! 씨. 그런 거 좋은데, 그게, 말이지, 그 말이 그거지, 씨,
<laughs> <laughs>
네, 얼마나 좋아. 아, 유이마. 아니, 근데 청소도 해주고, 봐봐.
얼마나
공짜로 청소도 해주고, 그래서 미소 안 불러도 되고, 아, 잠깐만, 잠깐만. 아, 그러니까 그게 아니고, 이제, 그 아주머니 안 불러, 청소하진 아주머니 안 오셔도 되고, 그리고 또 가만히 있어도 이제 밥도 이렇게 착착, 착착 있죠.
뭐,
어? 또, 혼자서 밥 안 먹어도 되고, 아, 우리 바미님 어서 와요.
혼자서 안 씻어도 되고요. 얼마나 좋아요.
맞잖아요! 네?
<laughs> 혼자서 안 씻어도 되고.
아, 아니 근데 우리 집은 혼자서 씻어야 돼요. <laughs> 아, 둘이 들어가면은 아무것도 못해. 둘이 들어가면 이제 이렇게 서가지고 이제 서서 이제 이렇게 해서 야 돌아가. 이거 진짜 그건 다른 건 다 좋은데 이거는 씻는 건 내가 해야 되네. 아, 오늘 좋아요. 아, 예. 얼굴이 왜 빨갛냐고? 아, 좋지. 아, 맞잖아. <laughs> 아니 왜 재현하냐고? 아, 근데 진짜야. 우리 집 이사를 가야겠다.
아, 이사를 가야 되겠네. 안 되겠네.
아, 아주 저돌적인 친구네요. 아, 근데 일단 뭐 그것도 있고 연애를 못하는 건 사실 이제 방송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방송을 하면 이제 그걸 못하잖아. 숨기지를 못하니까, 성격 자체가 숨기지를 못하니까.
아,
당연히 이제 또 이제 우리 방송 또 시청자분들이나 뭐 유튜브 시청자분들께서 거의 다 뭐 여성분들이 거의 대다수다 보니까 이제 뭐 또 연예인들도 다 똑같잖아요. 막 아이돌들도 막 누구랑 누구랑 열애설 나면 그때부터 막 그 극하락세를 타지 않습니까? 네, 칠다리의 저주에 걸리니까 또 이렇게 겨우겨우 100명을 만들어놨는데 갑자기 이제 연애를 하면서 7명이 된다. 그러면 사실 방송을 할 필요가 없지. 그럼 내가 직업이 없어지는, 직업 자체가 없어지는, 그 칠다리는 이제, 근데 뭐라고요?
그럼 그러면 돈 많은 여자를 만나는 건 어때? 돈 많은 여자를 만나는 건 어때?
돈 많은 여자? 그 혹시 뭐 돈이 얼마나 있으시? <laughs> 잠깐. 아이, 잠시만요. 이씨. 아이, 잠깐만. 아니, 좋지. 그게 제일 좋은 거 아니에요? 잠깐만요. 돈, 그래, 얼마가 있는데요?
아니, 취업하고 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으니까 나 같은 경우에는.
아, 이 친구, 씨. 이 친구 잘하네. 이 친구 약간, 버팔로네. 버팔로야. 이 친구 버팔로네. 아, 여러분들 진짜 버팔로예요. 대단하신 분이.
호유라니 여자 보고 너무하잖아.
두 분 나중에 통화하시죠. 아, 뭐 이게 전화데이트로 이렇게 좋습니다. 오, 벌써 뭐 별로 하지도 않은 것 같은데 8분 53초나 통화를 했어. 개인적으로 통화해. 지금 여기 봐봐. 지금 터렛들. 이거 아주 그냥 난리 또 났어. 좋냐? 이러면서. 둘이 통화해라.
여러분, 만나는 거 절대 안
그래서 막, 이거 봐봐. 지금 또 이걸로 또 이거 봐봐. 지금 또 아주 미쳐요, 또. 어우, 됐다. 이러면서. 야, 니네 뭐냐?
<laughs>
그래서 뭐 너네 둘이 더 즐겁냐? 또 이래, 또 이래. 어? 이러는데 제가 무슨 연애를 합니까, 지금.
많이 해라.
보기 꼴 안 좋다고? 아니, 꼴 보기 안 좋은 게 아니고 보기 꼴 안 좋다고? <laughs>
<laughs> 목이 꼬라.
아니, 꼴 보기 안 좋은 게 아니고 보기 꼴 안 좋은 거 에바잖아요!
무슨, 꼴뚜기도 아니고, 씨. 와, 우리 카이 누나 인사했어. 안녕, 이렇게, 잘 가라, 이거예요?
아유,
존미나 친이라니요. 아, 우리 꽁야 아주 적극적이네. 우리 꽁야님은 지금 몇 학년이시죠? 4학년이라 그랬죠?
저 이제 졸업반이죠.
그렇죠. 졸업하시면 이제 돈 많이 버시나요? <laughs>
음흠, 당연히.
뭐 어디, 뭐 취업은 뭐 어디 쪽으로 하실 생각인데요, 그래서.
저는 해외 쪽으로 할 생각이에요.
아, 해외 쪽으로.
그러면 돈을 내가 보내줄게. 막 이렇게.
<laughs>
<laughs>
돈을 보내준다고요? 세상, 돈, 아니, 생각지도 돈을 <laughs> 보내준대.
네, 마음껏 쓰세요.
아니, 그러니까, 아, 나는 한국에 있지만 돈을 <laughs> 보내주신다.
<laughs> 언니 저는 어때요?
와, 야, 여러분들. 아니, 시청자 느네. 지금 미쳤네. 지금 110명 됐는데. 와, 기러기 여친이 되시는 거네요.
전대가 좀 재미없었잖아, 오빠.
네, 뭐라고요?
근데 전대가 좀 이렇게 초반에 좀 약간
아, 그치. 약간 루즈했지, 오늘.
뽀현욱전전님 초콜릿 50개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 꼴배기
전화 걸릴 줄 몰랐어,
여러분 제가
싫으니 저
했지.
살리려고 이렇게 드립치는 거예요, 여러분.
잘게요 빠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역시 스캐녀네.
<laughs>
하, 또 이렇게, 또 이렇게 텐션을 살려주네. 뽀현욱만. 야, 50점 감사합니다. 우리 민혁이 어서 오고.
특히나 자랑하죠. 어머, 다리님! <laughs>
아, 좋습니다. 아주, 아주 오늘 그 들소 같은 모습 잘 봤습니다. 진짜 이번에 근데 만약에 외국에서 취업하면은 어떤 걸로 취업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뷰티 쪽으로 이제 할 거기 때문에 지금 네,
뷰티? 무슨 뷰티요?
뷰티 쪽 같은 경우는 이제 화장품 쪽이요.
오, 중국으로 가는 건가요? 그럼 중국 진출?
중국 쪽으로 가는 것도 괜찮고 싱가포르도 요즘 한류가 많이 유명해지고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가도 괜찮아요.
오, 호호.
스킨케어 쪽으로 가려면 유럽이나 호주 쪽
미래가 있는 여자 좋죠. <laughs> 아, 미래 있는 여자 좋지.
얼마나 좋아요. 미래가 이렇게 팽팽한데 노후 대비는 이미 다 끝내놨고
그래요. 네. 네, 뭐라고요? 아, 노후 준비를 벌써 끝냈어요?
음, 취업만 되면 사는데 지장이 없을 것 같거든.
어떡한 세상에, 제가 아직 못 끝내, 저는 이제 시작,
아, 괜찮아요. 그러니까 내가 데려갈 거라는 걸 모르고 말했는데.
아, 와, 아니, 근데 뭐지? 이제 졸업반인데 그거를 노후 준비를 어떻게 끝냈어, 근데 진짜?
왜냐하면은 그런 것을 생각할 수 있는 플랜을 이미 다 짜놨.
아,
돈도 미리미리 좀 모아놨고.
약간 사짜네. 와, 씨, 약간, 아, 약간, 우리 스캐너 약간 사짜네. 아, 나는 또 플랜은, 저는 400살까지 살 거예요. 아, 진짜로. 아, 진짜 저는 이제 의료로 해가지고 이제 약간 이제 죽기 직전에 제가 이제 심장이랑 머리를 이제 얼려놓을 거야.
400살이요?
그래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이제 나중에 다시 제가 이제 그 한 400년 있다 다시 태어날 거예요. 한 살로.
아, 그러면 제가 유산을 드릴게요.
어, 냉동인간 할 거거든.
저는 한 80에 죽을 거거든요.
<laughs> 아, 그렇다면 우리 80에 만나면 되겠네요.
아, 그럼 되겠네요.
예, 80에 우리 연애합시다.
79세에 딱 만나서 이제 89,
네. <laughs> 와, 드립 보소? 아니, 이 친구.
79세 그 12월 달에 딱 만나가지고 그다음에 1월 달에 깔끔하게
좋아요. 딱 한 달 정도 이제 해외여행 가다가 이제 그 비행기 안에서 돌아가시면 제가 유산을 상속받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저는 334를 더 살 거기 때문에, 우리 스캐너보다 334를 더 살 거기 때문에, 제가 330년 동안 열심히 상속받아가지고 그 돈으로, 예, 여자도 만나, 아!
네, 그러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음, 그럼 320이에요, 근데. <clears throat>
제가 410살까지 살 거라. 아! <laughs> 아, 10년 좀만, 아, 10년 정도만 봐줘요.
어?
아이씨.
아, 10년 조금 더 연장하게 하겠죠.
아, 10살만 좀 연장하자. 돈 이렇게 또 많이 주시는데.
아, 그렇군요.
아, 아, 이 친구 말 잘하네. 역시 배웠어. 역시 배워가지고, 역시, 재밌었어요.
<laughs>
아, 마지막에 이렇게 또 전화 데이트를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해줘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우리 그, 요즘에 약간 방송 들어오는 게 좀 뜨문뜨문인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 아팠어요.
아,
<laughs>
그렇다면,
몸살 감기 걸려가지고
아, 요즘 이렇게 아파. 이렇게 아프지 마시고.
그래가지고 못 갔어요. 죄송해요.
아니, 죄송하다고 하면 참, 제가 또 죄송합니다.
틀었다가 자고 막 이래가지고.
아, 잘못 말했어. 아, 제가 죄송. 아, 79살까지 아프지 마세요. <laughs>
저요. 79살까지는 무병장수할게요. 12월 달에만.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이게, 일단 여러분 1분 전입니다. 모바일은 화면 터치 후 상단 따봉, PC 하단에 따봉 한 번만 부탁드리고. 아, 맞아. 우리,
네네.
그, 어디 갔어? 그럼 근데 진짜 외국 가면 방송 못 보잖아. 그쵸?
아니에요. 외국에서도 볼 수 있어요.
거기, 그거서 뭐지? 중국에서 못 보던데?
한국에서 그거 뚫는 방법이 있어.
아, 12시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런 게 있구나.
여러분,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태까지, 근데 진짜 여태까지 막 방송 같은 건 한 적 없었어요? 한 번도?
라디오 방송은 했었어요.
아, 포크 라디오.
거기서는 한 7개월 정도 방송을 했었어요.
아, 7개월. 오, 그런 거, 목소리가 그런 거 같더라. 포크 라디오에서 한 거 같더라. 목소리에 그 호흡이 있어.
<laughs>
안녕하세요. 이거. 아, 좋은 밤이에요.
네.
이게 있더라고. 딱 보니까, 이렇게, 졌다 폈다 할 줄 아네. 딱, 호흡이 포크 라디오였어. 아, 이게 내가 그래서 물어본 거예요. 역시 스캐녀.
어,
7개월 정도 방송했구나. 그렇구나. 지금은 왜 안 해요, 근데?
지금은 거기가 좀 이제, 아, 이런 얘기 해도 되나? 거기가 좀 더티해져가지고, 예, 좀 많이 저급해졌어요.
아, 약간, 뭐, 약간 그래요. 뭐, 이제 그럴 수도 있죠. 무슨 말인지 알겠다.
좀 안 좋은 그런 사건들이 터졌을 때 제가 그걸 다 지켜봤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DT 해줬다고. 아,
그래서 좀 돈이 많이 떨어졌죠.
아, 그렇구나. 아, 진짜 DT 해줬으면 안 되죠.
그래서 아, 아, 현욱이 오빠나 보러 가자 이렇게 생각했죠.
그래요. 아, 그랬군요. 약간 또 들소 같은 여자, 우리 꿍야님이었습니다. 혹시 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나요?
여러분들 12시 넘었으니까 추천 한 번씩 해주시고요. 질차 안 눌렀으면 질차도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 나이스! 역시! 역시 코뿔소.
그리고 우리 오빠 유튜브 채널도 꼭 구독해주세요.
아! <laughs> 역시! 약간 닭살 돋았어.
<laughs>
목소리가 약간 닭살을 돋게 하는 목소리네요. 아!
음,
감사합니다. 오늘 또 전화해줘서 고맙고요.
네.
또 마지막 전화 또 텐션 올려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네, 오빠 들어갈게요.
네.